무기 개발 선진국들이 속도 경쟁을 벌이고 있다. 빠른 속도를 지닌 무기는 저방어하기 어렵다. 미국, 중국, 러시아, 인도 등은 저요격 확률을 떨어뜨리기 위해 극초음속 무기 개발 경쟁을 벌이고 있다. 대기권에서 마하 5 이상의 빠른 속도로 비행하는 극초음속 무기는 멀리 떨어진 긴급 대응 표적에 효과적이지만 속도와 기동성으로 인해 요격이 새로운 공격 무기지만 방어에 어려움을 함께 안겨준 극초음속 무기 개발. 무기 선진국들이 더 빠른 속도에 도전하고 있다. 1947년 10월 14일 미공군 조종사 찰스의 로드 예거가 로켓 인류 최초로 음속을 돌파하면서 초음속의 시대를 열었다. 그로부터 20년 후인 1967년 10월 3일에는 로켓 비행기 X-15가 유인 비행체 최고 속도인 마하 6월 7일을 기록했다. 현재 인간이 개발한 비행체 가운데 가장 빠른 것은 대륙간 탄도탄으로 이륙 속도는 마하 후 이상, 낙하 속도는 최대 마하 25에 이른다. 무인 비행체 최고 속도 마하 6월 7일을 기록한 X-15. 비행체의 속도를 나타내는 마하 마크는 기체 속도를 소리 속도로 나눈 비행기가 음속으로 비행한다면 소리의 속도가 같으므로 마하 1이 된다. 하지만 실제 음속은 온도와 밀도에 따라 크게 변한다. 예를 들어 온도 20도 C 해수면의 건조한 공기에서 의 음속은 초속 343m이며 이 속도로 비행할 때 비행 속도가 마하 1이 된다. 마하 1 이하를 아음속 subsonic 마하 0.8에서 1월 2일을 천 음속 트랜소닉 마하 1에서 5를 초음속 supersonic 그리고 마하 5 이상을 극초음속 hypersonic으로 분류한다. 하지만 극초음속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다. 현재 사용하는 터보팬이나 터보제트 엔진은 터빈으로 압축기를 돌려 공기를 하지만 초음속 영업으로 갈수록 유입되는 공기의 압력이 압축기의 부담으로 로켓은 연소 효율이 터보팬이나 터보제트 엔진보다 낮아 수백 킬로미터 이상국 초음속으로 순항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연료와 산화제가 필요하며 시스템의 크기가 커진다. 극초음속을 위한 엔진은 항공기가 초음속으로 날면 발생하는 충격파를 이용하며 램제트 엔진과 스크램제트 엔진이 있다. 이 엔진 모두 터빈과 압축기가 없어져 공기 흡입구 연소시 그리고 배기구 로 구조가 단순해진다.
램제트 엔진과 스크램제트 엔진 설명도. 램제트 엔진은 1908년 프랑스의 은혜 로빈 런 에이 라빈 이트커를 출원 하면서 기술적 개념을 정립했다. 램제트 엔진에서 공기 흡입구에서 초음속으로 유입된 공기가 충격파에 의해 암속으로 속도가 늦춰져 연소실로 보내진다. 연소를 위해 늦춰진 공기 속도 때문에 램제트 엔진의 최고 속도는 마하 6 정도로 제한된다. 현재 램제트 엔진은 러시아의 야콘트의 칸트 대함 미사일 MB-10, 이티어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 많은 미사일에 채용되었다. 하지만 더 빠른 속도로 비행하기 위해서는 연소실에서 흘러들어간 초음속의 공기가 그대로 연소되어야 한다. 이런 연소를 초음속연소 supersonic combustion이라고 부르며 이것이 적용된 램제트 엔진을 초음속연소 램제트 supersonic combustion 램제트 엔진, 줄여서 스크램제트 엔진으로 부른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흡입구 앞에 V자 모양의 충격파가 생겨 공기가 압축되면서 온도가 올라간다. 연소실에 들어가는 공기는 1700도 C까지 온도가 올라가고 이 공기에 수소나 탄화수소 연료를 분사하면 자체 연소해 엔진 뒷부분의 노즐을 통해 강력한 추진력을 발생시킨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1950년대부터 미국, 영국, 프랑스, 호주, 구소련 등에서 연구되기 시작했다. 초기에는 풍동을 이용한 실험실 수준의 연구가 이어지다가 1991년 구소련 ESA-5 지대공 미사일에 장착된 비행체를 사용하여 첫 비행시험. 스크램제트 엔진의 이론상 최고 속도는 마하 15 이상이다. 이런 이유로 현재 세계 각국에서 이루어지는 극초음속 관련 연구는 스크램제트 엔진 개발에 맞춰져 있다. 극초음속으로 비행하기 위해서는 많은 첨단 기술과 연구가 필요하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유입되고 배출되는 공기를 계속 초음속을 유지하면서 연료를 정화시키고 연소를 유지시키기 위한 기술이 필요하다. 빠르게 비행하는 비행체 표면은 공기와의 마찰로 높은 온도로 가열되기 때문에 첨단 소재가 필요하다. 비행체 내부 각 부분을 고온에서 보호하기 위한 재료의 개발과 냉각 기술이 현재는 램제트 엔진과 스크램제트 엔진 모두 초기 가속을 위해서 보조 추진기관이 필요하다. 보통은 로켓 부스터를 이용하여 초음속까지 가속시키지만 자체적으로 극초음속에 도달하기 위한 이중 모드 dual mode 엔진에 대한 연구도 계속되고 있다. 이중 모드 엔진은 주로 극초음속 항공기용으로 개발되고 있다. 극초음속 무기의 효용성 그리고 종류. 극초음속 무기의 효용성은 속도에서 나온다. 미국은 1950년대부터 스크램제트 엔진의 개발에 나섰지만 극초음속 무기의 필요성은 냉전 이후 커지기 시작했다. 1990년대 초반 미군에게 전면전이 아닌 상황에서 이동하는 테러 지도부 나 이동 중인 대량 살상 무기와 같은 시간에 민감한 표적 TST Time Sensitive Target 또는 긴급 대응 표적 TCT Time Critical Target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었다. 전 세계의 여러 곳에 기지를 두고 항공모함을 배치한 미국이지만 기존의 미사일, 전투기, 폭격기 등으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2시간 동안 표적이 이동하거나 은폐와 엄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빠른 대응 속도는 필수적이었다. 미국이 보유한 가장 빠른 타격 수단은 대륙간 탄도탄이지만 핵탄두를 전술적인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한 비판이 있었고 재래식 탄두를 중국과 러시아가 핵 공격으로 오인할 경우에 예기치 못한 핵전쟁으로 번질. 미국은 2001년 당시 조지 W. 부시 대통령 시절 PCT에 대한 처리를 즉시 전지구 타격 PHS Prompt Global Strike의 임무로 구분하고 미본토에서 빠르게 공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에 대한 검토를 시작했다. 이에 비해 러시아와 중국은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 MD Missile Defense에 대응하기 위한 목적이 강하다. MD의 목표가 북한과 이란과 같은 불량 국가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는 미국의 주장과 달리 자신들의 탄도 미사일 공격을 무력화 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극초음속은 탄도미사일이나 우주선처럼 로켓을 이용하여 달성할 수 있지만 이번에 소개하는 극초음속 무기는 공기 흡입식 램제트나 스크램제트 엔진이 장착된 것을 위주로 소개한다. 대표적인 극초음속 무기로는 일회용인 극초음속 미사일과 재사용이 가능한 극초음속 항공기가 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다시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Hypersonic Cruise Missile과 극초음속 글라이더 GGV 힙 안에 쏘인 이 클라이드 B 클로 두 가지 미사일은 극초음속에 도달하기 위해 로켓을 보조 추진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운용 방식에서 차이가 난다. ICBM과 극초음속 글라이더 비행 패턴 비교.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은 기존의 암속성 소닉 또는 초음속 슈퍼소닉 순항 미사일을 대체한다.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의 초기가 속에는 단거리 로켓이 사용된다. 순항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이 탐지하더라도 방어할 시간이 극히 짧다. 초음속 순항 미사일은 항공기 군함 잠수함에서 운용될 차세대 대함 미사일이 낮은 솔 지대지 미사일로 주목받고 있다. 극초음속 글라이더는 탄도 미사일 방어망을 뚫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고 극초음속 글라이더는 부스터로 사용되는 탄도 미사일이 나로켓 부스터에 실려 고도 100km 정도에서 분리된 후 성증권 내에서 비행하면서 탄도미사일은 연료와 산화제를 함께 내장하고 있어 장거리 미사일일수록 극초음속 글라이더는 탄도미사일을 극초음속 엔진 가동을 위한 부스터로 만 사용하기 때문에 시스템 크기를 줄일 수 있다. 탄도미사일은 탄도 곡선 ballistic curve를 그리기 때문에 높이 올라갈수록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커지고 요격 확률도 높아진다. 하나의 미사일에 여러 발의 탄두를 탑재하고 남이끼 decoy를 함께 탑재하는 방법으로 요격을 어렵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하나의 요격 미사일에 여러 발의 요격체를 탑재하거나 미끼를 가려내기 위한 기술도 발전하고 극초음속 글라이더는 발사가 탐지되더라도 성층권 안에서 비행 코스를 바꾸는 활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행 궤적 산정과 유격이 매우 극초음속 항공기는 2020년대 중반 정찰기가 먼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과 극초음속 글라이더는 일회용이지만 극초음속 항공기는 재사용을 위해 개발 난이도가 높다. 미공군이 운용했던 시니어 71 블랙버드는 마하 3월 3일에 초음속 정찰기였지만 록히드 마틴 스컹크 워크스 가 2013년 제안한 극초음속 정찰기 시니어 71, 이는 마하 6을 목표로 마틴은 속도가 새로운 스텔스다 Speed is new stealth라면서 극초음속 능력을 강조하고 있다. 현재 미국과 러시아가 보유한 지대공 미사일은 고고도를 비행하는 극초음속 정찰기를 유격하기가 매우 어렵다. 극초음속 항공기는 나중에 폭격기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다. 극초음속 항공기는 위성 발사를 위한 보조 수단으로 더 활용될 전망이다. 극초음속 항공기 자체 추진이 가능한 고도까지 올라간 후 위성이 탑재된 로켓 발사체를 분리하거나 초음속 항공기와 로켓이 합쳐진 하이브리드 방식의 우주 발사체를 이용하는 방법이 고안되고 있다. 항공기를 이용한 위성 발사는 지상에서 발사하는 로켓보다 준비 시간이 재활용이 가능하여 발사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다. 현재까지 극초음속 무기의 최대 약점은 기동성 의제.